카메라도 바꾸고, 으이? 렌즈도 바꾸고, 으이? 다 했는데 귀한 우리 딸 사진 와 이런데.
사진에 진심이라면 알아야 할 고퀄리티 포토 프린터 고르는 꿀팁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생생한 출력 품질은 사진에 진심인 분들에겐 너무나 중요하죠. 엡손 에코탱크 포토 프린터는 밝은 청록, 밝은 진홍이 포함된 무려 육색 잉크로 압도적 품질을 자랑합니다. 얼마 안 쓴 것 같은데 벌써 잉크가 부족하다고? 짧은 잉크 교체 주기에 아쉬우셨죠? 엡손 에코탱크 포토는 대용량 잉크로 잉크 떨어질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엡손만의 heat free 기술로 전기도 절약되죠. 단순한 출력은 가라! 엡손 에코탱크 포토는 무료 앱을 활용 스마트폰에서 이미지를 직접 꾸미고 분할 인쇄는 물론 나만의 포토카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생동감 있는 퀄리티 그리고 경제성까지 to be real. 엡손 에코탱크 포토를 통해 진짜 나의 취미를 즐겨보세요.